오늘도 모두들 말씀 보시고 기도하면서 잘 사시지요? 오늘은 성경 암송 및 통독 39일차입니다. 오늘 성경 암송 요절은 마태복음 6장 6절입니다. 암송 방법은 전체 절을 5번 연속해서 낭독할 테니 따라하시고 이후에 구절을 나눠서 5번씩 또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6장 6절을 암송하겠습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다음은 나눠서 5번씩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이상 마태복음 6장 6절이었습니다. 외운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해보니까 금방 되지요? 됩니다. 그리고 성경 통독은 사무엘하 1장에서 5장, 역대하 31장에서 36장까지입니다. 공동체 성경 일기로 낭독하오니 편안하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진정한 평안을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